최근 집중호우로 인해 침수 피해를 입은 농기계를 신속하게 복구하고 농업인의 영농활동 차질을 최소화하기 위해 합천군에서는 농기계 긴급재해복구반을 긴급 편성해 현장 복구 활동을 전개하고 있다. 이번 극한호우로 트랙터, 경운기, 관리기 등 다양한 농기계가 침수되는 피해가 발생했다. 이에 따라 농업기술센터는 농업기계 안전전문관과 정비기술자 등으로 구성된 복구반을 즉시 현장에 투입, 침수된 농기계를 세척 후 점검 정비 및 오일 교환 등의 복구 작업을 신속하게 진행 중이다. 침수된 농기계는 장시간 방치 시 부식 및 전기계통 고장 등 이 차 피해가 발생할 수 있어 골든타임 내 응급조치가 핵심이다. 재해복구반은 침수 피해 현장을 방문해 농기계 복구 작업과 집중호우 시 저지대 농기계 대피요령 교육을 병행하고 있다. 한편 침수된 농기계는 절대 시동을 걸지 말고 농기계 전문가로부터 점검 정비를 받아야 고장을 예방할 수 있다. 또한 침수된 농기계의 경우 농기계 보험에 가입된 기종은 농기계 보험사에 신고하면 보상을 받을 수 있으며 보험에 미가입된 트랙터, 콤바인, 이앙기, 경운기, 스피드 스프레이어, 관리기, 곡물 건조기, 농산물 건조기, 파종기, 정식기, 수확기, 동력 운반차, 동력 제초기, 농업용 드론 경우 읍면사무소로 자연재난 피해 신고하여 재난지원금 지급 대상자로 확정되면 피해 금액을 지원받을 수 있으니 조속한 시일 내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윤미영 농업유통과장은 이번 극한호우로 많은 농가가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농기계 피해 복구에 적극 나서 조속한 일상회복을 도울 것이라며 앞으로도 재해 상황 발생 시 즉각 대응할 수 있는 농기계 긴급 복구 체계를 더욱 강화하겠다고 말했다. 한편 침수 농기계 복구가 필요한 농업인은 농기계 재해복구 콜센터로 문의하면 현장 지원을 받을 수 있다.
합천군 농기계 화이팅!
화이팅!